사막, 살맛 나는 세상.
사극에 등장하는 예쁜 고전머리, 겹겹이 따 장신구로 장식한 머리를 보니 왕비마마가 따로 없군요.
제가 무슨 그러니까 신분 상승하는 느낌이 들죠.
예전에 그 왕비 마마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전통을 지킨다는 자부심으로 고전머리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미용한 지는 한 25년 정도 됐고요. 고전머리에 입문한 거는 한 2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고전머리 전문가 임수빈 씨를 만나봅니다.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한 헤어샵. 그런데 일반 헤어샵과는 뭔가 느낌이 많이 다른데요. 으리으리한 가채까지. 바로 고전머리를 하고 싶은 고객들이 주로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오늘 무슨 뭐 컨셉이 뭐예요?
오늘 행사가 있어서 헤어스타일을 이제 고전머리를 해야 하는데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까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요.
강의예요? 옷이 어떤 건지 정해져야 돼요. 옷이 일단은 옷이 정해지고 옷에 머리를 맞추는 거거든요.
그렇죠.
오늘 입을 의상은 짜잔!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
같은
퓨전 한복을 고른 고객, 의상에 따라 머리도 달라진답니다.
요런 식인데 이건 이제 완전 퓨전이에요.
이거 너무 좋은데.
네, 머리는 이 정도 크기까지는 가지 않을 거고, 네, 약간 이제 한복의 퓨전이니까 머리 역시도 퓨전의 머리를 해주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통을 선호하기는 하나 한복에 맞춘 퓨전의 머리도 지금 시대에서는 꼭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상담을 해줬어요.
네네.
그럼 머리 같이 한번 해볼까?
네.
<laughs>
의상을 결정했으니 본격적으로 머리를 하러 가야겠죠? 이번에 하는 고전머리는 어떤 머리입니까?
우리가 트레머리라고도 하고 또 가채를 얹는다 해서 가채 머리라고도 해요.
머리를 올리기 전 가장 먼저 5대5 앞가르마를 타는 작업부터 시작하는데요.
고전머리의 정의를 내린다면 앞에 반듯한 5대5 가르마와 C자를 돌리는 형태, 그 다음에 이 토대를 잡아놓은, 이게 한번 피디님 이거 잡아보실래요? 되게 단단하다는 느낌이 들죠? 뭘 해도 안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야지 이 가채 머리를 지탱을 할 수가 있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고전머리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끊임없이 연구하며 터득한 그녀만의 비법. 그런데 고전머리엔 어떻게 빠지게 된 건가요?
이게 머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역사와 중국 역사, 또 변방국가 일본이라든지 그 역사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거기에 머리도 나오고 뭐 제가 삼국시대로 갔다 <laughs> 통일신라로 갔다가 뭐 이렇게 조선시대로 왔다가 그런 역사 이야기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미용일을 늦게 시작했던 수빈 씨, 고전머리 대회에 우연히 참가했다가 그 매력에 푹 빠져 고전머리 전문가가 됐다고 하는데요. 뛰어난 실력 덕분에 수많은 방송과 패션쇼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가장 이렇게 기본 토대예요. 토대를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토대를 잡은 후에는 가채를 올려줄 차례.
여기 이제 다리가 많잖아요. 제가 용도를 이렇게 꽈서 쓰는 거예요. 기초적인 작업은 이제 다리를 만들어서 이제 머리에다 얹는 거거든요.
무거울 것 같은데.
<laughs> 뭐 목이 부러졌다는 전설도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와, 근데 진짜 이렇게 탄탄한 머리 처음 받아봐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아놓은 가채를 다리 또는 다래라고 하는데요. 다리의 형태를 잡아서 머리를 크고 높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손을 제가 놔볼게요. 자.
어,
<laughs> 어때요?
아직 견딜만은 해요. 이제 옛날 분들은 더 크게 하셨었으니까
그렇죠.
마지막으로 화려한 장신구로 가채를 장식해주면 완성! 아름다운 고전머리가 한복을 더 돋보이게 만드네요.
머리 하나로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달라지고 우아하고 품격이 있어져서 제가 지금 말을 못하고 아까부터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네, 저도 하고 싶어서 <laughs> 지금.
앞으로도 되게 다양한 머리들을 많이 경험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머리도 너무 마음에 들고 아름답고 이제 다른 머리들도 나중에 꼭 자주 찾아와서 받아야겠다.
이번에 찾아온 고객은 국악을 하는 분이라는데요.
이분은 당의를 당의 입을 거죠. 당의?
네.
당의를 입으실 거라서 이렇게 첩지 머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첩지거든요.
접지로 멋을 낸 쪽머리를 정성스럽게 만드는 모습.
드라마나 방송이나 보면은 이제 예쁜 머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고객들도 그런 이제 컨셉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뭐 SNS를 찍으신 분, 또 아니면 전통으로 배우를 하시는 분, 아니면 행사가 있으신 분, 한복에 어울리는 머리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진 거죠.
좀 이렇게 고전머리가 잘 어울릴까요?
아마 국악을 해서 그렇지 않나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당이 입고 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쁘죠? 너무 만족합니다.
예쁜 쪽머리가 동그란 이마와 전통 한복을 더 돋보이게 만드네요. 고객도 역시 대만족.
이렇게 조금 처음에 이제 5대5 가르마 타가지고 약간 이게 어떨까 이러다가, 그게 이제 너무 이제 자기는 모르지만 다른 친구들에 의해서, 자기 지인들에 의해서 어머 너무 이쁘다고 소개시켜달라. 그래서 그 손을 잡고 연결해서 뭐 오던지 이런 걸 하면 되게 뿌듯하고 기쁘죠.
뭔가를 보여줄 것이 있다 해서 가봤는데요.
이게 지금 되게 비싼 비녀라.
임수빈 씨가 옥비녀를 꺼내고 있다.
이게 일반 서민들한테는 약간 보기 힘든 거죠. 이제 이게 다 옥비녀거든요.
그녀에겐 무엇보다 소중한 보물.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만지고 싶고.
지금도 고전머리를 위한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는다는 수빈 씨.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옛 문헌들과 복식 등을 공부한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 일산에 위치한 한 미용 학원을 찾았는데요. 무슨 일로 이곳을 찾은 걸까요?
고전머리 특강이 있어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2007년부터 꾸준히 강의도 하고 있다는데요. 25년간 쌓아온 그녀만의 기술을 후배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아카데미에도 고전머리 쪽으로 일 의뢰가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할 수 있는 사람 인력이 너무 부족해요. 고전머리 파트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오늘 우리 고전머리 협회 회장님이 오셔서 직접 실기 시연도 해주실 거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로 해서 고전머리를 배워서 좀 우리 뷰티 시장이 좀 다양해졌으면 좋겠어요.
헤어 디자이너를 꿈꾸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가려버리면 답답해 보여, 안 답답해 보여? 근데 여기를 한 3cm 떼봐요. 훨씬 더 아름다워 보이죠?
힘들게 배워온 것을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어 열정적으로 수업을 하는 수빈 씨. 학생들도 수업에 푹 빠진 모습인데요.
제가 이렇게 공부한 걸 우리 이제 지금 이렇게 유망주들이잖아요. 눈이 초롱초롱한 그들이 정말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앞을 닦아놓는 거. 그래서
학생들 앞에서 멋지게 선보인 쪽머리.
임수빈 씨가 쪽머리를 완성했다.
금방 쪽머리가 선생님이 있죠.
조금은 낯설었을 수도 있을 고전머리 특강. 학생들은 어땠을까요?
진짜 신기하고 저 이런 거를 다른 데서 볼 수 있지가 않으니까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고전머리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오는 머리니까 그래서 좀 더 관심을 깊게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항상 강의는 뭐 저는 열성으로 하지만 만족하는 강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제 안에 있는 거를 다 이제 특강이라고 해서 다 이제 벗으니까 그걸로서 이제 만족을 하는 거죠.
그렇게 바쁜 하루가 저물고 며칠 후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차려입은 신부, 그리고 신부만큼 곱게 차려입은 수빈 씨.
신랑 임여광,
신부 박은경.
오늘은 바로 그녀의 첫째 딸이 결혼식을 하는 날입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아니 근데 오늘 같은 날 가채를 챙겨오신 겁니까?
이것도 챙겨오신 거예요?
네, 다 챙겨가지고 머리 해야 되니까. 제 사명감은 오로지 머리.
폐백을 앞두고 사돈의 머리를 직접 해주기로 했다는데요.
이제 본식 첩지의 머리를 하려고요. <laughs> 오늘 머리 아프셨어요?
아니요, 참을만 합니다.
저희 딸 힘들게 하면 머리 아프게 해드릴 거예요. <laughs> 이제 옷비녀예요. 옷비녀 용 마마님 비녀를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임수빈 씨가 사돈의 머리를 해주고 있다.
첩지 머리가 탄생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져요, 멋져요.
다음으로는 시집가는 딸의 머리를 해줄 차례. 엄마가 딸의 결혼식 머리를 해주다니 이 얼마나 큰 추억이 될까요?
너무 영광이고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픈 말에.
지금까지 중에 가장 정성스러운 손길로 딸의 머리를 만지는 어머니의 마음.
왕비하고 왕이 결혼할 때 사실은 여기에다가 족두리보다는 이 칠적관에는 대수를 써야 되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근데 이제 오늘 복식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머니가 해준 머리로 폐백을 하는 첫째 딸. 지금이 너무 행복한 그녀가 바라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제 눈이 안 보이는 데까지, 제 빗질을 못하는 때까지 이 업을 하고 싶습니다.
오래도록 이 일을 하고 싶다는 수빈 씨. 고전머리라는 우리의 소중한 전통을 이어나가고 싶다는 그녀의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자막, 살맛 나는 세상.